오늘 마태복음 26장 39절에서 36절에서 46절 말씀으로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하나님의 말씀 전합니다. 여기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내일입니다. 내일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내일 십자가를 자신이 짊어지고 죽어야만 되는, 이제 죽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거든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아버지의 뜻은 독생자 예수님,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면 말씀으로 아버지의 품 안에 계셨다고요. 말씀으로 계신 그분을 끄집어내어서 이 땅에 육신으로 보내어 저와 여러분들과 똑같이 살게 하셨습니다. 30세까지는 부모님을 모시고 목수 일을 하면서 동생들을 돌보면서 부모님께 효도하면서 30세까지는 부모님 밑에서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 30세가 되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먼저 요단강에 나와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습니다. 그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그러면서 비둘기의 형상으로 성령이 예수님 머리 위에 임함을 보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면서 천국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12명의 제자들을 모으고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많은 이적을 행하고 천국의 복음을 전하면서 마귀에게 속한 많은 사람들을 이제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3년 반의 공생애를 이제 마치는 날이 내일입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심히 고민하고 슬퍼하고, 누가 보면 예수님이 기도할 때 땀이 땅에 떨어지는 피방울 같은 그러한 기도를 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죽어야만 했습니까? 예수님이 왜 죽어야만 됐어요?
예수님께서 죽지 않으면 인류는 죄 아래 살다가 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는데 육신은 죽고 영혼은 다시는 나오지 못할 지옥. 차라리 100년 후에 나온다면 100년의 기간을 참을 건데, 그러나 한번 들어간 지옥은 다시는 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지옥에 예수님이 나 대신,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죄 없는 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만이 우리의 죽음을 대신하여 죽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올랐어요. 세베대의 두 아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이라고 나오는데 이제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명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도 나와 함께 깨어있어 기도하라. 나와 함께 깨어있어 기도하라. 세 명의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고 12명의 제자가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의 제자는 특별히 더 아꼈습니다. 믿음이 아마 더 있었나 봐요. 다른 9명의 제자들보다는. 그래서 변화산에 올라갈 때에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갔고요. 백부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에 그 장소에 도착하니까 피리를 불고 곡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죽었거든요. 12살 먹은 야이로의 딸이. 그랬을 때 그 방에까지, 소녀가 누워있는 그 방에까지 들어간 것은 소녀의 부모와 예수님 그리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명만 데리고 갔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왜 세 명만 데리고 갔겠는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9명의 제자들보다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믿음이 그래도 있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을 데리고 간 거예요. 분명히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예수님은 뭐하라 하셔요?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 소녀가 죽었기 때문에 고굴하고 피리를 불면서 슬퍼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잔다고 해요. 잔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곁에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사람들이 보기에 죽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잔다 그러면 자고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잖아요.
저가 나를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아멘.
예수님이 죽었지만은 사람들은 죽었다고 말하지만은 잔다 하면 잔 거고 돌문을 굴려라, 문을 열어라 했을 때 예수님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나나요? 냄새가. 사람들은 죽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에게 썩어서 냄새가 나는 그 송장에게 돌문 굴리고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면 예수님이 부르니까 죽은 자가 나흘 만에 벌떡 일어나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믿잖아요.
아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명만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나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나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죠. 아버지여, 아버지여, 하실만 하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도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의 그 형벌을 받아요. 십자가의 그 형벌은 너무나 흉악하고 너무나 끔찍하고 힘이 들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이 하죠. 가장 흉악한 흉악한 죄인들만 매달려 죽는 것이 십자가의 형벌이에요. 예수님도 그걸 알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짐이 무겁고 두렵기 때문에 그와 같은 기도를 하면서 하실만 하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 기도를 세 번 하십니다. 그리고 오는 거예요. 한 번 마치고 와보니 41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와보니 세 명의 제자가 자고 있는 거예요. 와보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저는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 말씀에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마음으로는 밤새도록 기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 졸다가 깨어보면 마음에는 원이로되 하나님 육신이 약합니다. 불쌍한 나를 불쌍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없나요? 마음에는 원이에요. 마음에는 성경 마태복음 다 읽어버릴 것 같아요. 3장쯤 읽다 보면 졸다가 잠깐 한눈 팔면 어디 읽는지도 모르는 것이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육신은 훈련하면 할수록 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언제까지나 우리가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면서 한탄할 수만은 없는 거예요. 육신은 쓰면 쓸수록 강해집니다.
아멘.
그래서 훈련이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 가서 훈련소에서 5주간 훈련을 해야 이가 하나 다는 겁니다. 훈련 없이 이가 하나 달지 않아요. 5주간 얼마나 힘들었어요, 우리 한수 형제. 군생활 중에 훈련소가 제일 힘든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육신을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한탄만을 하지 마시옵소서. 오늘보다 내일 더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무엇을 먹을까? 내가 이것을 해야 되나요? 이것을 먼저 구해야 되나요? 내가 뭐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것이 급할 것 같은데 하나님이 보기에는 그런 것들은 먼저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해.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기도가 굉장히 수준 높은 기도입니다.
아멘.
처음에는 나를 위하여 하나님 이것도 도와주세요. 나를 위하여 이것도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에게 이것도 도와주세요. 처음에는 그 기도 당연한 거예요. 그 기도가 많아지다 보면 30분 구하다가 40분 구해지고, 40분 구하다가 1시간 구해지고, 1시간쯤 기도할 수 있으면 그래도 내가 이제껏 우리 목사님이 나 위해서 기도해 줬으니까 목사님 위해서 기도 한마디 해줘야겠다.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는 그런 생각 안 들어요. 그러다가 제가 그랬어요. 이제껏 믿음 없을 때는 나를 위해서 구하다가 시간이 좀 넉넉해지니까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되고, 당연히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만약에 목사님만 기도해주고 사모님을 기도 안 해줬다면 사모님이 알면 서운할 것 같더라. 그래서 그때부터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처음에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 다음에 시간이 기도의 지경이 넓어진 다음에 아버지여, 나를 향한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는 이제 성숙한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모질게 받아야 되거든요. 온갖 희롱을 다 당해야 되거든요. 가시관 씌워주고 홍포 입히면서, 홍포를 높은 사람들만 입는 고급 옷이거든요. 그러면서 홍포 입히면서 희롱하기 위해서 홍포를 입힌 거예요. 붉은 옷을 입힌 거예요. 침 뱉으며 뺨 때리면서 누가 때렸냐고 알아맞혀보라고 그렇게 희롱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조롱하고 놀림받고 고통당하고 죽으셔야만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아버지의 원대로 나는 십자가에 죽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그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원대로. 독생자 예수님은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하신 거예요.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었어요. 그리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만나고 40일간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이제 육신으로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는데 얼마 안 있으면 또 다른 보혜사가 너희들을 도우러 올 거야. 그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라. 보혜사 성령이 와서 나를 증거할 것이야. 보혜사 성령을 받아야만 예수의 증인 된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그와 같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요. 아버지의 뜻이 요한복음 3장 18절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아들이죠. 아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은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낸 것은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님이 정말 유대인의 왕으로 온 것도 아니고 목수 요셉의 아들로 이 땅에 와서 가난하게 가난하게 사시다가 예수님은 이 땅에 살면서 머리 둘 곳도 없다고 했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아무것도 없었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도 그거 몰랐을 때에는 39살 때까지는 구례에서 정말 40평의 감나무를 심어서 50살에는 장로가 되고 군의원이 되어서 많은 사람을 전도하려고, 내가 그게 내 꿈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중대장님이 1대1 면담을 할 때 우지봉 이병의 10년 후의 꿈은 뭐예요? 했을 때 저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예, 10만 평의 과수원을 하겠습니다 했을 때 중대장이 깜짝 놀라면서 아우, 땅이 얼마나 있어? 그러더라고요. 땅이 얼마나 있냐고. 한 평도 없는데 근데 껄껄껄 웃더라고요. 꿈은 크구만. 무엇이 크더라고요? 꿈은 크구만. 정말 열심히 일해서 땅 사서 하나님께서 땅 다 주셨죠. 2만 187평. 거기에 40평을 심어서 과수원을 해서 50살이 구원영이 되려고 정말 주소지 면을 다르게 써도 저한테 우편물이 왔었습니다. 구례 군에서. 면이 달라도 저에게 우편물이 왔었어요. 그런데 내가 장로가 나의 꿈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것이 38에 깨달으신 거예요. 38. 그러면서 원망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젊은 날에 좀 불러주지 그랬어요. 땅 팔았을 때 4억 있었을 때, 4억 있었을 때 좀 불러주지 그랬어요. 그런데 바로 또 답을 주시더라고요. 네가 그때는 기도 못했잖아. 내 마음속에. 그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예비하심에는 부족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예비하심에는 실수가 없어요. 나는 나의 삶을 보면서 느낍니다. 만약에 지금도 안 불렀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좋을 때, 가장 부를 만할 때에 불러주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에게요, 여러분들이 하는 일, 죄만 짓지 않는 거라면 다 하셔요. 어저께 어떤 학생하고 통화하면서 그랬어요.
아무개 꿈은 뭐야? 말을 못하지. 말을 못해요. 무엇 하고 싶어? 무엇 하고 싶어? 모르겠어요. 모르는 거 당연합니다. 애기들이 꿈이 없어요. 되고 싶은 것이 없어요. 그러나 아무개야, 너 네가 하고 싶은 걸 해라. 좋아하더라. 하고 싶은 거 하라니까. 자녀들이 하고 싶은 걸 해야 됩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녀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되는 거예요. 다만 죄 짓는 것만 아니라. 죄 짓는 것만 아니라면 너 하고 싶은 거예요. 목사님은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자녀들에게 빨리 하고 싶은 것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죄 짓는 것만 아니라 열심히 하는 거죠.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몰랐기 때문에 38살 때까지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깨닫고 보니 갈 수 없는 그러한 환경 속에서 가게만 열어주십시오. 신학교 가게만 해주십시오 하면서 오늘까지 온 거예요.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요. 아멘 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여러분들이 알 수 없으면 성경을 보세요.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 없으면 목사에게 물어봐요. 그러면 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제가 근데 여러분보다는 기도 좀 더 하잖아요. 아멘. 한 명밖에 없네. <laughs> 여러분보다는 그래도 기도 좀 더 하잖아요. 목사의 직업이 뭐예요? 성경 보고 기도하고 설교하는 게 나의 일 아닙니까? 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겠다 이거예요. 무슨 기도 제목이든지 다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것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이 독생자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그만큼 사랑하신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아버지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셔서 아버지의 사랑을 확실히 보여주셨다. 확실히 증명하셨다. 로마서 5장 8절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신 예수님의 피 흘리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건짐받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고맙고도 감사하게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이 방언이라는 걸 하잖아요. 성령이 임하였다는 증거입니다.
성령이 임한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은 이제 우리가 살아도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구원받았잖아요. 성령까지 우리 성도님들은 방언하시면 다 성령 받는 거예요. 방언을 통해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방언으로 말하더라. 성령이 말하게 하니까 여러분의 입에서 방언이 나온 거예요. 방언 받고 성령 받은 우리 성도님들은 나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로마서 말씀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내 육신만을 위해서 산다면 육신을 위하여 사는 자와 영을 위하여 사는 자가 있습니다. 육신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했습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아멘.
나는 우리 성도님들 다 자신 있게 말해요. 다 방언 말하고 있잖아요. 다 방언 말하고 있잖아요. 성령 모신 증거입니다. 성령 모셨습니다. 이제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요? 먹든지 마시든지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아멘.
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는 것이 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불신자들을 만났거들랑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 믿고 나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예수의 증인이요.
아멘.
그것이 예수의 증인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큰 거 아닙니다. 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면서 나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건짐받고 이 땅을 살면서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나를 위하여 사는 것.
믿음이 아주 초보죠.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은 자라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자라나야 됩니다. 믿음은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무슨 식물이든지 식물이 자라나지 않으면 뿌리에 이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 겁니다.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 거예요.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듣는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세상의 말을 많이 들으면 세상의 믿음이 나는 것입니다. 세상의 말을 들었을 때는 귀를 씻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에 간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 마음에 간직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믿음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서도 유튜브 올려놓잖아요. 예배에 참석할 수 없다면, 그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다면 그 영상을 보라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 설교 30분 이내로 하고 있잖아요. 우리 교회 제가 말씀을 보내지 않는 다음부터 어떤 분은 구독자가 되어서 말씀이 올려지면 바로 보는 분도 있어요. 지난주에 구독하세요, 구독해서 보세요 했더니 보는 분도 있었어요. 구독하신 분도. 우리 성도님들은 담임 목사 설교 많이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담임 목사 설교 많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내 뜻대로 내 기분대로 살아서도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내 의지대로 살아서도 안 되는 거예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이제 먹든지 마시든지 내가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초보의 신앙을 버리고 이제 믿음에 자라서 돌볼 수 있는 신앙까지, 중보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기도까지 자라가기를 담임 목사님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을 마음에 품고 그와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 다 이루셨습니다. 다 이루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 이렇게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의 그 마지막 피의 절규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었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알고 예수님 마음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후로는 이와 같은 삶이 되기를 바래요. 고린도전서 10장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리고 8절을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내가 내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와 같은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1분간만.